얘들아, 안녕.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려고 준비해봤어. 근데 이거 이미 유행 지났는데 나만 너무 늦은 건 아니겠지? 그래도 유행은 돌고 도는 거라고 했다규! 그럼 봄을 맞이해서 봄맞이 액괴를 같이 만들어보자. 따란! 간단하게 용기와 섞어줄 숟가락을 준비했어. 그럼 용기에다가 미리 준비한 물을 부어줄게. 쫄쫄쫄. 그리고 여기에 물풀 한 통을 전부 부어줄 거야. 아! 식소다 말고 베이킹소다도 가능해. 안전하게 렌즈를 세척하는 렌즈 세척액. 손도 닦아주고.
이거 왜 이렇게 안 뭉쳐?
이쯤이면 됐나? 아직도 촉촉해. 그럼 어쩔 수 없지. 를 추가해줄게. 세척액도 투척! 뾰뾰! 뿅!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오! 뭉쳐진다! 아, 뭉쳐져! 예! 초초, 표, 표, 초초초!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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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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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오, 쫀득쫀득, 쫀득쫀득해. 완전 찹쌀떡 같아. 아, 찹쌀떡 얘기하니까 찹쌀떡 먹고 싶다. 배고파. 아직도 손에 좀 묻네. 일단 쭉쭉 펴주고 여기에 자주색 물감을 섞어서 봄에 맞는 색깔을 만들어줄 거야. 역시 봄하면 분홍색 아니겠어? 와! 색깔 봐! 너무 예뻐. 봄이다, 봄. 오! 생각보다 색깔이 진하게 나왔어. 미리 준비해둔 shaving foam을 자주색 찹쌀떡 위에, 아니 자주색 액체괴물 위에 뿌려줄 거야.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차카착 차카착. 촉감 너무 좋다. 그럼 이제 다시 섞어볼까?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호! 차차차차차! 안 되겠다. 그냥 손으로 해야지. 나와라, 액체괴물! 봄이여, 와라! 내 손 안에 봄을 주세요! 어느 정도 손에 안 묻을 때까지 주물렀어. 곧 준비해둔 꽃 모양 파츠! 봄에는 역시 꽃구경이지. 아, 벚꽃 구경 가고 싶다. 이거 놔라, 벚꽃 좀비야. 아니, 벚꽃 내 게야. 생각보다 글리터가 안 보이는 것 같지? 좀 더 뿌려줘 볼게. 술술술술술술술술술 술술술술술. 이것 봐! 아까보다 좀 더 반짝거리고 예쁜 것 같지 않아? 오, 좀 풍선껌 같기도 하다.
이걸로 봄맞이 액괴 완성! 야호! 예!